십구 일 주민과 함께하는 미세먼지 바로 알기 건강 특강이 있었습니다. 십구 일 이천십구 년 다문화 가족을 위한 생활요리교실 요리쿡 조리쿡의 올해 첫 수업이 있었습니다. 종로구는 공무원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하는 새봄맞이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이십 일 종로구 사회적 경제허브 청년창업지원센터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종로통의 전은화입니다. 지난해 공공기관 청렴도에서 최상위 그룹에 속했던 종로구는 올해 청렴도 일 등급을 목표로 이천십구 년 청렴도 향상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다양한 청렴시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주민으로부터 신뢰받는 행정을 위해 노력하는 청렴도시 종로구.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일 주민과 함께하는 미세먼지 바로 알기 건강특강이 있었습니다. 종로구청에서 진행된 이번 특강은 미세먼지의 위해성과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생활습관 등을 안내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종로구는 주민을 대상으로 한 이번 교육을 통해 고농도 미세먼지에 대한 대응 능력을 키우고 미세먼지 피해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구 일 이천십구 년 다문화 가족을 위한 생활요리교실 요리쿡 조리쿡의 올해 첫 수업이 있었습니다. 다문화 가족을 위한 생활요리교실 요리쿡 조리쿡은 다문화 가족들이 한국 음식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됩니다. 종로구는 다문화 가족이 지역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십 일 공무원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하는 새봄맞이 대청소가 실시됐습니다. 종로구는 삼월 이십일을 새봄맞이 대청소의 날로 지정하고 광화문 광장 주변 대청소를 진행했습니다. 광장에 모인 공무원과 주민들은 함께 광장과 주변 골목길을 청소하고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이십 일 종로구 사회적 경제허브 청년창업지원센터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개관식에서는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사업 보고와 지원센터 건립에 도움을 준 분들에게 감사장이 수여됐습니다. 사회적 경제허브 청년창업지원센터는 앞으로 사회적 경제의 육성과 함께 청년들에게 체계적인 창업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이천십구 년 종로구 공원녹지 분야 공무직을 채용합니다. 지원 자격은 만 십팔 세 이상 만 육십 세 미만이며 응시 접수 기간은 사월 일일과 이일 이틀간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종로구청 공원녹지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종로구 소식입니다. 제일 회 우리가 바꾸는 세상 사회적 경제 스쿨 청소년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교육은 삼월 삼십일 토요일에 진행되며 사회적 경제 입문 이론과 사회적 경제 기업 탐방 및 체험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삼월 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입니다. 종로구 청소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종로구는 걷기 운동 활성화를 위해 종로 건강 산책로 모니터링 활동을 실시합니다. 지난 십사일에 있었던 돈의문 박물관에서 무학공원 코스 모니터링을 시작으로 매월 주민이 직접 산책로를 걸으며 보도와 안내 표지판, 그리고 가로등 현황 등을 체크하게 될 예정인데요. 종로구는 이런 모니터링을 통해 많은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건강 산책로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간 종로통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